게르하우스나 유르트에 여러분들이 살고 싶어하는 이유는 아마도 자연과 가까워지기 위해서가 그중 큰 비중을 차지할 것입니다. 하지만 자연의 풍경에만 만족하고 그 속에서 추위에 떨고 결로에 젖고 소음에 시달리는 것이 과연 맞는 걸까요? 겉으로 보기엔 똑같이 둥글고 같은 천막처럼 보여도 당사의 게르하우스와 미국의 유르트는 구조가 전혀 다릅니다. 당신이 자는 그 공간이 단열 구조인지 단순히 단열재 한 겹에 비닐 한 겹의 창문인지 이제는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할 때입니다. 솔롱고스 캠프의 게르하우스는 지난 이십삼 년간 한국의 혹독한 사계절을 견뎌온 단열 기술의 결정체입니다. 수십 겹의 단열층, 구조화된 창틀, 접합부마다 숨을 막는 기밀 설계까지 우리는 자연을 거부하지 않되 자연을 견딜 수 있는 집을 만들었습니다. 이것이 게르하우스가 단지 텐트가 아닌 이유입니다. 한국이 아닌 미국 등 다른 나라의 유르트 생산자분들께도 말씀을 드립니다. 이것은 비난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기준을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지금도 많은 해외 유르트 사용자분들은 결로, 찢어진 비닐창, 단열되지 않은 벽체 때문에 유르트가 원래 그런 줄 알고 있었다 라며 추위와 더위를 참고 살고 계실 겁니다. 하지만 그건 유르트의 문제가 아니라 유르트 제조 방식의 문제입니다. 수십 년 동안 그 제조 방식을 바꾸지 않은 미국 유르트 생산자분들의 책임, 이제는 그분들도 이러한 점에 대해서 생각해 보셔야 할 때입니다. 우리는 유르트를 한국식으로 완전히 다시 설계를 했습니다. 구조로, 단열로, 삶의 질로. 유르트는 여전히 훌륭한 건축 구조물의 형태로 보입니다. 다만 그 안에 살아야 하는 분들의 입장을 생각한다면 겉으로 보이는 구조보다 형태보다 더 중요한 건 건축물로서 갖춰야 할 근본적 문제라는 점을 이제는 생각해 볼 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솔롱고스 캠프였습니다.